왜 인생은 열심히 산다고 해서 더 좋아지지 않는 걸까요? 얼마나 더 열심히 살아야 인생이 좋아지는 걸까요? 아마 저뿐만 아니라 이런 답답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저는 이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는 비밀을 2년 동안 심리학 책을 읽으면서 알게 되었는데요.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인생이 나아지지 않았던 이유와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었는지에 대해 공유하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대기만성훈입니다. 저는 인생을 변화시키고 싶어서 책을 열심히 읽고 책에서 배운 내용을 삶에 하나씩 실천하고 있는 청년입니다. 어릴 때부터 책을 잘 읽었던 아이는 아니었고요. 30대가 되어서 특별한 계기를 통해 아, 책을 읽어야 되는구나를 크게 깨닫게 된 이후로 이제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 계기 덕분에 한 가지 좋은 습관을 기를 수 있었는데요. 제가 처한 문제가 있으면 이 문제와 관련된 책들을 읽어보면서 그 해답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책을 읽기 시작한 때부터 1년에 책을 100권 이상 읽으면서 책을 읽고 도전하고 문제 생기면 다시 책 읽고 또 도전하고 이런 삶을 좀 살아왔습니다. 근데 그렇게 3, 4년을 정말 열심히 살았는데도 삶이 정말 나아지지가 않는 거예요. 어느덧 30대 중반이 되어가는데 돈도 못 벌고 회사에서는 죽어라 일하는데도 억울하게 오해가 생기면서 자꾸 항상 끝이 안 좋고 가족이나 친구 관계에서도 힘든 일이 생기면서 되게 우울하고 자존감이 좀 바닥을 쳤었어요. 그때 이제 책을 읽는 건 어느 정도 습관이 되어 있는데 삶이 너무 나아지지가 않으니까 아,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 라고 고민을 하다가 거의 마지막이라는 심정으로 심리학 책을 닥친 대로 읽어보자 라는 프로젝트를 혼자 시도를 해봤었습니다. 근데 이제 10권, 30권, 50권 읽어가면서 아, 내가 열심히 해도 안 되는 이유가 있었구나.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인생이 바뀌지 않는 법칙이 존재하는구나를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법칙을 터득하고 나서 비로소 그때부터 인생을 조금씩 변화시킬 수 있었습니다. 저처럼 뭔가 열심히 하는데도 인생이 나아지지 않아서 답답하셨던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심리 파트로 몇 편을 거쳐서 이런 얘기들을 할 건데 기존의 자기개발이나 동기부여 영상과는 조금은 다른 메시지와 인사이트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심리학 책을 읽으면서 느꼈던 인생 법칙들을 하나씩 공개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인생을 바라보는 한 가지 안경을 씌워드리는 것이 목적인데요. 우리가 인생을 쉽게 살기 위해서 꼭 알아야 할 행동 법칙을 하나 말씀드릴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행동을 합니다. 지금 바로 이 순간에도 행동을 하고 있어요. 유튜브를 보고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 보는 행동을 하고 있는 거고, 침대에 하루 종일 누워만 있는 사람은 침대에 누워있는 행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세상에 행동을 안 하는 사람은 없어요. 근데 이 행동에는 마이너스 행동과 플러스 행동, 그리고 돈 버는 행동이 있습니다. 진짜 쉽게 설명하면 마이너스 행동은 인생을 불행 쪽으로 이끄는 행동이고, 플러스 행동은 행복해지는 쪽으로 이끄는 행동입니다. 돈 버는 행동은 당연히 플러스 행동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은 별개의 행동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이걸 몰라서 많이 좀 힘들어 하시는 건데, 돈 버는 행동은 마이너스 행동일 수도 있고 플러스 행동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돈은 많은데 불행한 사람들도 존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엔 우리 행동을 좀 단순화시켜 보면 네 가지 경우의 수가 있는 겁니다. 돈 못 버는 마이너스 행동, 돈 버는 마이너스 행동, 돈 못 버는 플러스 행동, 돈 버는 플러스 행동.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행동은 바로 이 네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인간은 이 넷 중에 하나의 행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부터는 돈 버는 행동은 빼고 마이너스 행동과 플러스 행동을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결국엔 돈 많이 벌고 싶고 돈이 있어야 살 수 있기 때문에 돈 버는 행동 법칙에 대해서도 알긴 해야 되는데, 이걸 같이 연결해서 설명하면 주제가 좀 너무 광범위해지고 전달력이 좀 떨어져서 일단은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마이너스 행동과 행복하게 만드는 플러스 행동 이외에 돈 버는 행동은 별개로 따로 있다라는 것만 인지를 하시고 이제 다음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도 행동을 하고 있고 이 행동이 마이너스 행동일 수도 있고 플러스 행동일 수도 있어요. 인생을 행복하게 만들려면 플러스 행동을 많이 하고 마이너스 행동을 줄이면 됩니다. 너무 당연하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바로 사람은 뭐가 마이너스 행동이고 뭐가 플러스 행동인지 모른다는 거예요. 범죄나 마약같이 이런 것들은 좀 누가 봐도 마이너스 행동인지 이렇게 알 수 있는 것들도 있지만 우리를 헷갈리게 만드는 행동들도 있어요. 근데 특히 문제가 되는 것은 헷갈리는 정도가 아니라 플러스 행동이라고 믿고 있었는데 사실은 마이너스 행동인 것과 당연히 마이너스 행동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사실은 플러스 행동인 것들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플러스 행동에 탈을 쓴 마이너스 행동과 마이너스 행동에 탈을 쓴 플러스 행동인데, 이게 열심히 살아도 내 인생이 나아지지 않고 힘들게 만드는 원흉입니다. 하루 종일 누워만 있는 사람은 지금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 걸까요? 야근까지 하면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사람은 지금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 걸까요? 유튜브나 책을 찾아보고 있는 것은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 걸까요? 정답은 사람마다 다 다르답니다. 예를 들어서 쉬는 걸 잘 못하는 좀 강박적인 사람들이 있어요. 자기 자신을 절벽 끝으로 몰아세우는 유형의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생각 안 하고 하루 종일 누워서 휴식을 취하는 것이 굉장히 좋은 플러스 행동이 됩니다. 근데 삶이 좀 무기력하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가 않고 이제 귀차니즘에 빠진 사람이 하루 종일 누워서 쉬기만 하는 건 이제 마이너스 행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야근을 하는 사람들도 한번 살펴볼까요? 야근까지 감행하면서 회사를 위해, 나를 위해 열심히 일하는 사람은 이제 다양한 케이스가 있을 수 있는데요. 만약 지금 회사가 어려운 위기에 처해서 야근까지 하면서 뭔가 일을 처리해야 하는 상황에서 이제 노력을 하는 것은 플러스 행동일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적당히 시간 조절하면서 충분히 시간 내에 끝낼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야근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몸 다 상해가면서. 근데 주변에서 왜 굳이 그렇게까지 야근하면서 하냐, 힘들다고 하냐, 좀 쉬고 내일 해라 라고 얘기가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본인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지금 마이너스 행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돈 버는 행동 법칙이 들어가면 재밌어지는데 요건 제가 좀 나중에 설명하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겉으로 보면 똑같은 행동인데도 불구하고 나를 불행으로 이끄는 행동인지 행복으로 이끄는 행동인지가 사람마다 너무 달라요. 그리고 그걸 스스로 판단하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제도 오늘도 미래에도 당신의 행동이, 나의 행동이 마이너스 행동인지 플러스 행동인지 판단할 수 없다면 삶은 계속 나아지지 않고 힘들어지는 겁니다. 저는 심리학 책을 보면서 이제 어떤 행동이 마이너스 행동이고 어떤 행동이 플러스 행동인지 볼 수 있는 안경이 하나 생겼어요. 예전에는 열심히 산다고 믿었던 행동이 사실은 마이너스 행동이었다는 걸 알게 되니까 이제는 그런 행동을 안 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행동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이제 플러스 행동이었던 것은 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랬더니 그제서야 제 인생이 바뀌기 시작하더라고요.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를 할 때에도 이제 상대가 지금 마이너스 행동을 하고 있는지 플러스 행동을 하고 있는지 이렇게 보일 때가 있어요.
이 안경을 갖게 되면 좀 주변 사람들의 일반적인 평가와는 다른 것들이 보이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우와 대단하다 칭찬까지 해주면서 이제 플러스 행동이라고 당연히 생각하는데 사실은 마이너스 행동일 때가 있어서 되게 안타까울 때가 있어요. 반대로 마이너스 행동이라고 생각해서 주변에서 핀잔을 주고 타박을 많이 받는 사람인데 사실은 플러스 행동인 게 보일 때도 있어요. 그럼 그 사람한테는 좀 칭찬을 해줄 수도 있겠죠. 여러분도 이런 안경을 하나 갖고 싶지 않으신가요? 지금 당장 당신이 하고 있는 행동은 플러스 행동인가요? 마이너스 행동인가요? 사실 이 내용을 안다고 해서 지금 당장 내 행동이 어떤 행동인지 판단하기는 어려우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 행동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심리를 잘 알아야 돼요. 내 행동에 숨겨진 심리라는 어떤 그림자가 존재하기 때문인데 이 내용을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는 쉽게 내 행동이 마이너스 플러스인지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우리를 헷갈리게 만들고 삶을 힘들게 만드는 이 양의 탈을 쓴 늑대 행동들을 판단할 수 있는 심리 법칙의 핵심을 설명드릴 겁니다. 이 핵심을 알면 우리의 행동을 판단할 수 있는 강력한 힘이 생길 거예요. 이 내용까지 다 설명하려면 내용이 너무 길어져서 오늘은 여기서 끊겠습니다. 다음 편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